빨리 이 녀석 손질해서 삐꾸님한테 맛있는 요리 대접하겠습니다. 가시죠!
구독, 좋아요, 누지 주이소. 밤에 뭐하는 짓인가 모르겠습니다. 지금 포획틀 설치하러 왔는데 멀리서 이상한 손님이 와가지고
삐꾸님 이거를 넣는 겁니까?
<laughs> 그 칼을
칼을
정말 쓰잘데기 없는 가져왔네.
당근이라도 썰어야죠.
네, 당근 한번 썰어주세요. 그러면 콕콕콕콕 보드랍게 마사지 하듯이.
예.
됐으면 그렇게 섬세하게 할 필요 없어요. 대충 하면 돼.
알겠습니다.
예, 어차피 쥐새끼가 먹을 겁니다. 어우, 좋습니다. 자, 요게 첫 번째. 아주 깔끔하게 무조건 잡힐 것 같다. 그렇게 말하고 잡은 적 별로 없거든요. <laughs> 일단 지끈 놓고 봐야 돼. 접어. 그렇죠. 올리고 그 칼을 좀 낳고.
예.
예. 고리 모르겠죠?
한 3초만 주세요.
아, 1, 2, 3, 땡!
삐꾸님 도와주십시오.
요거 있죠.
네.
올려보세요. 최대한 위로. 어, 왜 안 돼?
3.
<laughs> 네, 두 번째 완료했습니다. 혼자 하다가 또 오니까 일 시키니까 편하네. 맨날 왔으면 좋겠다.
이게 짬인가?
A few moments later.
삐꾸님 이렇게 일찍 비까지 오던데, 아, 이거 뭔 고생이고 이거.
제가 아침 식사를 좀 하고 있어가지고.
아, 몸에 좋은 겁니까?
아, 요거 몸에 좋은 거는 한번 드셔보세요.
아, 그래요?
예.
식용이 가능한 겁니까?
뉴트리아가 좋아하니까 맛있어요. 먹어봐요. 맛있죠?
네. 예?
뱉었어요 지금?
즙만 빨아먹는 게 아니었습니까?
아이, 다 씹어 먹어야 되는데 지금 여기 먼 데까지 와가지고 지금 뭐 하는 거야 지금.
아, 네. 죄송합니다.
웃으면 안 되지 지금 상황에.
예, 네, 죄송합니다. 예.
유튜브 시작한 지 얼마나 됐어요?
이제 한 3개월 됐습니다.
3개월이면은 똥도 먹을 개월인데 그거를
자, 여러분, 어제 설치했던 첫 번째 포인트 도착했습니다. 아, 여기 보십시오, 여러분. 삐꾸님이 드신 건 아니죠?
드셔도 돼요.
<laughs> 아닙니다. 아까 많이 먹었습니다.
어? 간식용이야. 이거 어제 홍가비님이 설치하셨죠?
아, 네, 여기 들어가면 제가 삐꾸TV 먹기로 했거든요, 여러분.
아, 다행이다.
<laughs> 다음 포인트.
너무 횡한데?
이게 사실 확률적으로 잘 안 들어가는 거잖아요.
한 20%?
또 와야 되냐?
갔다가 다시 오든지 뭐 본인 사정이니까 뭐 내가.
야. 자, 여러분, 다음 포인트 도착했습니다. 이거 뭐야? 와, 못 잡을 줄 알았는데 뉴트리아 왔습니다. 크기 보십시오. 이빨 누른 거 봐라 저거. 갇힌 동안 참외랑 당근 다 씹어 올린 겁니까?
그렇죠, 그렇죠. 거의 다 먹습니다 항상.
와, 아, 뉴트리아 꽉 앉았습니다. 아, 최고! 삐꾸TV 최고! <laughs>
옆에 똥도 싸지도 않고 기어갔네?
똥이.
이거 지렸네.
아,
그것도 미네랄이 많아요.
미네랄. 어우, 씨. <laughs>
잠깐 따라와봐요.
제가 먹으려 했는데 손이 미끄러워갖고. 예.
아, 똑바로 합시다.
예, 알겠습니다.
예, 장갑을 벗고 만져야지.
예.
그런 걸 벌써부터 지금 3개월 됐는데 장갑 끼고 하고 말이야.
아, 예.
왜 이러는 걸까요? 사이즈가 보면은 중간 정도 돼요.
이빨은 그냥 거의 한 300년 산놈 같습니다. 와.
스케일링은 잘 못하니까 아무래도 색깔이 이래. 시설이 또 많고.
요놈 들고 가서 맛있게 요리를 해야겠죠, 여러분? 벌써 맛있다!
벌써 맛있어.
벌써 맛있다!
A few moments later.
자, 여러분, 이렇게 삐꾸님께서 뉴트리아 손질까지 완벽하게 해서 저한테 주셨습니다. 제가 오늘 할 요리는 태국 전통 샌드위치 반미를 한번 만들어 볼 겁니다.
항상 제가 요리를 하다가 오늘 대접을 받으니까 정말 좋습니다.
네. 다리 하나만 쓰면은 샌드위치 하나는 뚝딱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서.
예, 나머지는 포장해 드릴 테니까 집에 가서 다양하게 즐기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예. 포장까지. <laughs>
오, 잘 하십니다, 지금.
잘하고 있습니까?
네. 그렇게 섬세하게 안 해도 됩니다. 대충. 됐어, 됐어, 됐어.
아,
이미 많아, 이미 많아. 분량, 분량 나와. 이게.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됐어, 됐어.
이거 이렇게.
해도 제가 씹어는 봤어요.
아, 진짜요?
예.
삼키진 않으십니까?
삼키면은 제가 뒤질 수가 있기 때문에. 혈액이가 조금 보이거든요. 예, 속 가주시고. 물론 먹어도 뭐 이상은 없어요.
아니요, 속건하겠습니다.
<laughs> 미네랄이 많거든요. 털 이런 데도.
도대체 그놈의 <laughs> 제가 민물 냄새 잡을 때 항상 사용하는 아이템 허브솔트.
아, 좋습니다.
오늘은 특별히 숯불구이를 할 겁니다, 여러분. 지금 바로 숯불에 구워줄게요. <laughs>
다른 사람이 하니까 진짜 꼴보기 싫네.
여러분, 이거 전국 어디를 가도 맛볼 수 없는 겁니다.
맛 안 봐도 돼요. 벌써 맛있다. 벌써 맛있어.
자, 이렇게 해서 반미에 필요한 재료들을 모두 준비 완료했습니다, 여러분.
고기를 제가 이제 그래도 멀리서 오셨으니까 제가 좀 넣어드릴게요.
네. 아, 예.
맛있습니다.
예.
약간 재미를 위해서 하는 거고 야채를 좀 많이 넣어야 돼요. 원래 고기는 야채와 드셔야 맛있거든요. 야채를.
자, 여러분, 이때까지 서로 만들어주기였습니다. <laughs> 자, 이제 소스가 세 가지가 있습니다. 이걸 딱 봤을 때는 칠리 같고요. 영어 좀 읽어보시면 안 되죠.
푸드.
바싹 불고기 소스.
<laughs>
<laughs> 그리고 요거는 양조간장.
먹기 전에 이거에 샌드위치에 또 콜라가 또 잘 어울린다 해가지고.
아, 역시 배운 사람이다. 배운 사람이야.
어너너너너너너너. 그리고 콜라에 또 경남 함안에 오면 깨를 같이 먹어야 됩니다.
물론
코케콜라. 어디에도 없는 코케콜라.
경남 함안에만 있는 거죠.
함안에만 있습니다.
함안 시민들한테 괜찮습니까?
함안 시민은 괜찮지 않습니다. <laughs> 깨 쫓겨시고
깨.
다시모로. 어떻습니까?
콜라가 고소해.
그렇지. 그걸 노린 거지.
이거는 뉴트리아 반미, 줄여서 뉴미.
유미.
뉴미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여러분. 짠.
짠. 찹찹찹.
찹찹찹. 시식평.
고습다. 고수바. 정말 맛있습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왜 안 드셨어요?
제가 사실은 이 빵을 많이 좋아하진 않는 편이라.
잠깐 따라오세요. 홍가비 씨, 뭐 하는 거예요 지금?
예. 아, 아닙니다. 지금 맛있게 먹겠습니다.
저도 맛있어서 먹겠어요. 이게 뭡니까 이게?
아까 맛있다고 하셨네.
맛은 있긴 한데 똑바로 합시다.
예. 예. 자, 여러분, 제가 시식할 차례죠.
맛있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드셔보세요.
찹찹찹!
옳지?
뉴트리아 고기가 생각보다 맛있습니다, 여러분.
괜찮죠?
못 먹을 음식은 아니에요. 삐꾸님이 깨를 좋아하시잖아요.
제일 좋아하죠?
그쵸? 반미에도
됐.
이렇게 또 안 먹어볼 수가 없죠.
네, 사나우 기백이 있기 때문에 깨를 상당히, 상당히, 상당히 좋아하는 편이거든요. 바람이 좀 불어서 조금 날리긴 했는데 그래도 맛있다. 짭짭짭.
자, 여러분, 고기 요 맛있습니다. 고기가.
잠깐. 깨 좀 치고 빨리 벌려요 이거. 벌려. 조금만 쳤습니다.
예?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이게 바로 음식의 이제 퓨전이라고 보면 돼요.
이 정도면 퓨전이 아니라 변이 아닙니까? <laughs> 변종.
여러분들 유튜브 하지 마세요. 사람이 바보가 됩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뉴트리아 고기 많이 긴장을 했습니다. 뉴트리아 긴장하고 왔는데 깨한테 두들기 맞고 나오는. <laughs> 오늘 뉴트리아 요리 어땠습니까? 성공적이었습니까?
제가 뉴트리아를 요리를 항상 하다가 이게 대접을 받으니까 정말 또 감회가 새롭네요.
예.
또 맛있게 해주셔가지고 정말 잘 먹은 것 같습니다.
아, 뿌듯합니다.
그러면 이쯤에서 제가 또 보답을 해야 안 되겠습니까? 고기 남았죠 아까?
예, 예.
남은 거 가지고 제가 요리를 또 제가 대접을 해야 되겠습니다. 이게 좀 너무 작게 먹은 것 같아가지고 제가 또 요리를 좀 하겠습니다. 고기가 보자 있어봐라. 아씨, 도망가 도망가.
Makes you wonder.